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오시니 너무 너무 감사해요.
우리 조합원님.
아우, 너무 너무
어제 오고 싶었는데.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빠지면서 이 젊은 청년 용역들과 함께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유성기업이 아닙니다. 금속노조 유성지회.
현재 여러분들은 불법적인 도로 점거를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시민들의 저희가 지금 법에 따라 하겠습니다.
비켜, 비켜. 할아버지 가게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아니야. 야는 책임자로 오라고 그래봐. 책임자 야들이 어떻게 알아?
책임자 있어 여기. 책임자. 예?
사실은 좀 밀렸습니다. 저도 24년.
이 조명등이 보이는 크레인이 85호 크레인입니다. 저 위에 지금 김진숙 씨가 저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서울에서 왔습니다.
우리 승리의 함성을 날려봅시다. 함성 하나 둘 발사! 정리하고 박살내고 반드시 웃는 얼굴로 승리를 축하합시다. 일장성 하나 둘 발사! 따라서 방송차를 따라서 저쪽에 인도 쪽에 흉악박스가 않겠습니다. 부산지역 동지는 자, 방송가 빨리 빠지겠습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자, 방송가 빠지겠습니다. 계속 자리에 앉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동생지역 지금 방송차에서 일정 쪽에 동지는 그 자리에 앉겠습니다. 자, 자리에 앉겠습니다.
일단 형이 올라가. 위로 들어가 있으니까. 아래에서 사장님 위로 가 있으니까 먼저 들어가.
다 왔네.
한국에서 유한진 법을 요리를
네,
힘내라! 힘내라! 우리의 목소리, 우리의 주먹이 몽댕이가 돼야만 도둑 고양이를 내쫓을 수 있습니다.
김진숙 위원장님! 여기 손 좀 흔들어봐요. 손 흔든다.
어디?
저기 저 후레쉬 이렇게 하잖아.
후레쉬가 이게?
아, 저기 저거 저 불. 불 흔들고 있는 거지.
자, 김진숙 동지한테 손 흔들면서 갑니다.
살다 보니까 이런 날이 오긴 오는군요. 우리 노동자들이 이런 해방감이 얼마만입니까? 저녁이면 땀냄새 풍기며 집에 돌아가 새끼들 끼고 저녁 먹고 여러분들이 오늘까지 누려왔던 그 소박한 일상들을 지켜내고 싶은 것뿐입니다.
어디 갔노? 맞춰서 들어보자.
반갑습니다. 저희는 한진중공업 가족대책위입니다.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끼리만의 투쟁이 되지 않을까. 인터넷 검색에도 신문에도 한 줄도 나오지 않는 한진중공업 모습을 보면서 정말 이렇게 우리끼리 투쟁하다가 우리끼리 말라 죽겠구나. 크레인에 계신 지도위원님은 정말 마음이 바짝바짝 말라서 죽겠구나. 너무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사원 아파트에서 모여서 저희는 눈물로 하루하루를 보냈었는데요. 희망버스 분들이 오신다고 해서 활력도 넘쳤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와주시는 거 보니까 저희가 더 이상 울지 않고 이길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투쟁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요. 안 들여보내주는 거 억지로 억지로 해서 들어왔습니다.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보이려고 망가진 것을 손가락 기울어져 있네.
알죠? 누가요? 누가 잘생겼냐고.